안동시의회가 지난 이십일 개회를 시작으로 오는 이십칠일까지 일정으로 제이백이십육 회 임시회에 들어갔습니다. 이번 임시회는 코로나십구로 침체된 지역 경제 활성화와 긴급 현안 해소를 위해 안동시에서 편성한 칠백팔십억 원의 추경 예산과 조례안 등의 각종 안건을 심의 의결할 계획입니다. 첫날인 이십일에는 제일 차 본회의를 개의해 회기 결정의 건, 출석 요구의 건, 회의록 서명의원 휴회의 건 등을 의결했습니다. 이어 집행부로부터 주요 현황사항에 대한 보고와 이천이십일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 및 기금운용계획안 제안 설명을 듣고 시정 질문을 합니다. 이십일일부터 이십육일까지 휴회기간 중에 각 상임위별 이천이십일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 및 기금운용계획안과 조례안 등을 심사합니다. 마지막 날인 이십칠일 제이 차 본회의를 개의해 각 상임위원회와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예비심사해 회부된 이천이십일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 및 기금운용계획안과 각종 안건을 최종 의결할 계획입니다. 지금까지 세명티비의 이지윤 기자였습니다.